이렇게 노력을 하게 되면 뇌가 말짱해진대. 어? 특히 술 먹는 사람들 <laughs> 뇌가 마탱이 가고 있잖아. 술 좀 줄이면 좋겠으나 책 읽고 운동하면은 그만큼 마이너스 된 게 플러스는 안 되더라도 또이또이 되니까. 트레드밀 원래 고문도구였다고 하더라고요. 런닝머신이 원래 고문도구였대. 아주 오래전에 죄수들한테 죄를 묻기 위해 벌을 주기 위해서 쓰는 고문도구였다고 하더라고. 죄수가 벌 받을 때 런닝머신 걸으면서 죽음에 대한 생각을 했다고 하는데 그렇게 걷게 하면서 전기도 얻었대요. 참 똑똑한 사람들이야. 근데 아이러니하게도 현대의 사람들은 돈 주고서라도 가서 헬스장에서 걷고 하잖아. 런닝머신 막 뛰기도 하고 가만히 냅둬도 그냥 뛰어요. 다람쥐 쳇바퀴 돌듯. 뇌의 욕망의 비밀을 풀다의 내용에 나와 있는 내용이야. 사람들에게 콜라를 마시게 했대. 책 내용이 잘 기억은 안 나니까 그냥 대충 넘어가자. 어? 댓글에 딴지는 환영해. 몇 명한테 콜라를 줬다고 한다. 몇 가지 콜라를 마시게 했어. 맛을 비교하게 했어. 콜라를 마신 사람들은 브랜드가 어떤 건지 모르는 상황이었다고 해. 코카콜라도 있었고 펩시콜라도 있었고 다른 콜라도 있었대. 근데 어떤 콜라가 제일 인기가 많았는지 알아? 브랜드 하나도 모르고 그냥 검은색 물이었어. 다. 먹어본 다음에 나 이게 제일 맛있다. 제일 맛있다 했는데 그게 펩시콜라였어. 그래서 나중에 이제 브랜드를 알려줬지. 야, 네가 제일 좋아했던 게 펩시콜라야. 어? 그래? 그럴 리가 없는데? 이 양반들 웃긴 양반들이야. 그래서 사실 나 코카콜라가 더 맛있었어. 야, 이렇게 뒤집었다 하더라. 야, 이런 애들이랑 연애하면 나중에 손바닥 뒤집으니까 함부로 만나면 안 될 것 같아. 어? 펩시콜라는 뭔 죄냐? 맛있게 만든 죄밖에 없는데. 이거 그냥 뭐 무슨 맛인지 잘 모르겠어. 이런 콜라가 코카콜라라는 거 알게 되자마자 아, 나 저거. 야, 참. 야, 사실 쟤 모델 출신이었어. 아, 그럼 난 저 사람. 골 때리는 거야. 어? 콜라 맛도 모르는 애들이 무슨 브랜드를 따지냐. 아무튼 이렇게 브랜드가 우리 뇌에 각인? 세뇌 이런 거 시켰는 것 같더라. 어? 하도 선전 보니까 아, 코카콜라인가? 코카콜라인가? 코크야? 코카콜라랑 펩시콜라랑 우리 뇌 속에서 떠올렸을 때 뇌가 활성화되는 부분이 전혀 다르다고 하더라고. 야, 이 돈 주고 연구까지 했대. 그래서 비난까지 받았다 하더라. 코카콜라에서. 중국의 화웨이 폰이랑 아이폰, 애플의 아이폰 떠올렸을 때 우리는 어떻게 받아들여? 어? 당연히 애플이야? 야, 화질은 화웨이가 더 좋대. 헐리우드 영화 속 주인공이 사용하는 스마트폰 상상해봐. 뭘 쓸 것 같아?
삼성? 하, 그럼 얼마나 좋아. 다 애플이야, 애플. 돈 안 줘도 애플이야. 삼성에서 돈 준다고 했는데 애플 쓴다고 했대, 어떤 배우가. 최고의 배우는 최고의 핸드폰만 쓴다, 뭐 이런 말 했다고 하더라. 하, 이제 재수없긴 한데 뭐 애플의 아이폰, 이거는 다른 스마트폰이랑 전혀 다른 부위의 뇌를 자극하게 해준대. 아, 코카콜라랑 아이폰 진짜 잘났다. 진짜 잘 나가지. 아, 그리고 옛날 분들은 기억할 내용인데 가수분들 중에 송대관 선생님 있잖아. 그리고 별이 빛나는 밤에 이문세 형님? 아니, 뭐 이분도 선생님이라고 하자. 이 두 분이 나이가 같대. 트로트 가수분인 송대관님은 약간 삼촌? 뭐 아저씨, 이모부 이런 느낌이야. 죄송해요. 별이 빛나는 밤에 다 오빠 아니면 형님. 왜 오빠나 형님으로 불리게 됐을까? 아무튼 이렇게 우리 뇌에 주는 자극이 다르다 이거야. 처음에 말했던 런닝머신으로 다시 돌아가 보자. 아주 예전에, 오래전에 죄수 생활을 하시던 그런 양반을 현대 시대로 타임머신을 태워서 데리고 왔어. 죄수 생활할 때 런닝머신 엄청 하던 양반이야. 모범수까지 된 양반이야. 참 억울한 일도 많았지. 그 양반 깨끗이 씻긴 후에 헬스장 데려가 봤다. 런닝머신 한번 해보라고. 이거 한 다음에 우리 떡볶이 먹으러 가고 삼겹살 먹으러 가자고 얘기를 했어. 입에서 군침 질질 흘리다가 갑자기 식은땀을 흘리더라. 저걸 하라고요? 난 아직도 감옥에 있는 건가? 이런 이상한 얘기를 하더라고. 저의 구세주인 줄 알았는데 또 다른 간수분이셨어 하고 날 악마처럼 보더라고. 그 양반은 아주 속이 뒤집어지겠지. 과거에 죄수였다고 했잖아. 감옥에서 런닝머신 맨날 하던 양반이라고. 오신 그대는 런닝머신 할 때 뇌의 어떤 부위가 반짝반짝 빛날 것 같아? 아, 나 이거 좀 열심히 하면 몸매도 괜찮아질 것 같고, 아, 내 미래가 좀 나아질까? 땀도 좀 흘리고 있으니까 피부도 좀 뽀얘지겠고, 동네 사람들이 쳐다볼 때 얼굴이 좀 홀쭉해졌다고 소개팅 나가도 좀 한칸할 것 같아. 허리도 좀 홀쭉해진 것 같고, 이거 야, 배고픈 느낌 이거 좋다, 이거 살 빠지는 것 같아. 뭐 이렇게 좋은 쪽으로 생각들을 많이 하겠지. 그치만 타임머신 타고 온 그 죄수분, 그분은 어떻게 생각할까? 어떤 뇌 영역이 활성화될까? 머릿속에 떠오르는 태그들 한번 내가 상상해볼게. 죽음, 고통, 절망. 하다가 다리 힘 풀려가지고 죽어가는 그 죄수 형제들 갖다 많이 봤을 텐데, 다리 힘 풀리면 죽는 거야. 그 고문도구가 그랬대. 그 상황에서 죽지 않으려고 열심히 한 사람과 돈 쳐내가면서까지 내일을 위해서 열심히 하려는 사람 전혀 다르잖아. 강가에서 자라 본 적 있어 혹시? 거북이같이 비슷한 거 있어. 뭐 이런 속담도 있잖아. 자라 보고 놀란 가슴 솥뚜껑 보고 놀랐다 뭐 이러냐? 어떤 어르신은 강가에 청계천 걸어가다가 강가에 자라를 보고 갑자기 배가 고파질 수도 있다. 옛날에 그 없던 시절에 물가에서 자라를 잡아다 구워 드셨던 그런 자라 간이 맛있었지 막 이런 생각하면서 소주 한 잔이 땡길 수도 있어. 침이 주르륵. 어떤 할머니는 어릴 적 자라한테 물려가지고 발가락 잘릴 뻔했다는 그런 공포에 휩싸여 이처럼 사물을 쳐다보고 먹어보고 이렇게 이렇게 다 다르게 받아들이듯 뇌의 욕망의 비밀을 풀다. 책 어딨냐? 이 뇌 욕망의 비밀을 풀다. 제목이 너무 길어. 이 책에 나온 내용들이에요. 뇌에 자극을 주고 살아야 뇌세포도 자라난다고 하더라고. 나이 먹더라도 뇌세포가 계속 자라난대. 그리고 운동을 해야지 몸의 근육을 갖다 써야지 뇌세포가 여기저기 자극이 일어나서 횟집 가잖아. 그러면은 뭐 빨갛고 오돌도돌한 뭐 그런 거 있어. 힌트를 줬는데 뭔지 맞췄어? 회 좋아하는 사람들은 바로 맞췄을 거야. 멍게 있잖아, 멍게. 처음에 회 시키기 전에 멍게 한 접시 시켜서 소주 한 잔 싹 먹으면 얼마나 좋아. 알다시피 그 멍게는 못 움직이잖아. 못 움직여. 그냥 돌처럼 가만히 있어. 돌이나 이런 데 붙어 있단 말이야. 그런 거 해녀들이 따와가지고 우리가 돈 주고 사 먹는 거예요. 근데 그 멍게가 유충 시절에 빨빨대고 잘 돌아다녔대. 그때는 뇌가 있었대. 뇌가 있었는데 이제 성충이 되니까 이제 돌에 붙어서 살게 되는 그런 상황이 된 거야. 그러다 보니까 이 유충 시절에 멍게가 성충이 되면서 자기 뇌를 갖다가 잡아먹는데. 골 때려요. 한번 검색해봐. 나온다니까. 그렇게 끔찍한 행동을 하는 그 생물을 갖다가 맛있다고 먹고 그러냐. 멍게는 더 이상 움직일 수 없으니까 뇌가 필요 없다는 판단 하에 뇌를 먹어버린대. 가만히 있어서 옛 생각하면서 옛 추억 생각하면서 옛사랑 생각하면서 이래저래 고민하면서 괴롭게 스트레스 받아가면서 빼빠가 말라 가느니 차라리 뇌를 먹어버리고 아무 생각하지 말자. 뇌는 움직이는데 필요한 장기, 몸의 근육을 쓰는데 필요한 장기로 받아들이고 더 이상 움직이지 않으니까 뇌를 먹어버렸대요. 움직이지 않고 가만히 앉아있는 사람들, 특히 움직이자. 좀 움직이고 살아야지. 특히 아무것도 안 하는 노인의 경우 어떻게 될까? 뇌세포는 쓰지도 않고 운동 또한 전혀 안 하고 살고 있으니 몸의 근육은 줄어들 거고 허벅지 점점 얇아질 거고 허리는 두꺼워질 거고 뇌세포는 어떻게 될까? 쪼글쪼글해질 거 아니야, 스펀지처럼. 뇌도 몸의 근육도 다 쪼글쪼글해져요. 가뜩이나 생각도 잘 안 나고 하는데 어쩔 것이요. 뇌세포 급격히 줄겠지. 게다가 움직임 또한 없으면 스스로 뇌를 잡아먹진 않더라도 상상 한번 해봐. 바닷가에 모래성을 만들어놨는데 바닷물이 샥 올라왔다 내려가. 그럼 어떻게 돼요?
다들 쓸려 내려가잖아. 우리의 몸의 근육이랑 뇌세포가 그렇게 쓸려 내려가고 있다고. 응? 나이 35세를 넘어가면 늙어간디야. 어? 가만히 앉아서 일하는 양반들은 몸도 좀 움직이고 러닝머신도 좀 하고, 러닝머신까지는 아니더라도 좀 걷고 해야 할 거야. 몸이 움직여야 뇌도 살아난다고 하니까. 그런데다 뇌는 현실이랑 가상현실을 구분하지 못하는데, 그래서 야동 보지 말라고 했던 건데, 책 읽으면 뇌는 지가 직접 겪은 일로 받아들인대. 그래서 야한 책 읽지 말라고 하는 건데 좋은 책들 읽으라 이거야. 오래된 분들, 훌륭한 분들이 경험했던 이런 것들을 갖다가 읽게 되면은 지가 경험한 걸로 착각을 한다고 하더라. 그래서 뇌 여기저기에 자극이 일어난대. 어? 낭떠러지에서 떨어지는 경험, 어디서 보물을 훔쳤던 경험, 책 가서 도둑질을 했던 경험, 사람을 죽였던 경험, 그런 건 좋지 않겠지만 뇌 여기저기에 자극을 준다고 하니까 책 읽으면서 운동까지 하면은 뇌는 젊어지겠지. 몸도 젊어질 것이고. 아무튼 책 읽고 운동하자고 떠들어 본 거야. 결국은 이 말이야. 계속 그러면은 머릿속에는 운동하는 거, 책 읽는 거 진짜 지겹고 하기 싫은 일로 머릿속에 각인될 수도 있겠다. 아, 나 진짜 이거 하기 싫은데요. 방법을 찾아봐야 않겠냐. 갑자기 즐겁게 하는 방법 찾아내려고 하면은 뭐 있겠어? 없지. 별수 없이 그냥 습관화 시키는 거 말고 또 있겠냐 방법이. 그리고 너무 지루해져서 작심 3일 안 되도록 억지로 하루에 막 2시간 책 읽고 뭐고, 이렇게 무리하지 마라. 운동도 막 3시간 한다고 하고. 단 30분 정도 책 읽고 20분이라도 걸어. 그렇게 천천히 해보는 거야. 날 춥고 더운 날에는 진짜 나가기 싫어요. 근데 꾸준히 조금씩 매일 하다 보면 그 루틴 된다. 강박도 생겨. 야, 내가 이거 안 하면 나 뇌세포도 줄어들고 몸의 근육도 줄어들고 아침에 텐트는 우리 뇌가 그렇다고. 코카콜라 아이폰 바라볼 때 뇌는 여기저기 자극을 준다고 하잖아. 펩시콜라 화웨이폰 바라볼 때 뇌에 주는 자극이랑 전혀 다르다고. 예전에 죄수분이 바라보는 러닝머신과 그대가 바라보는 러닝머신이 다르듯, 뭐랄까, 조금만 바꿔보려고 조금만 노력해보면은 어떨까? 책 읽는 게 재밌어지고 조금 걷는 게 상쾌해지고, 책 보고 걷고 뭐 글까지 쓰면 좋은데 그건 나중에 얘기하자. 이렇게 노력을 하게 되면 뇌가 말짱해진대. 어? 특히 술 먹는 사람들 <laughs> 뇌가 마탱이 가고 있잖아. 술 좀 줄이면 좋겠으나 책 읽고 운동하면은 그만큼 마이너스 된 게 플러스는 안 되더라도 또이또이 되니까. 나중에 알츠하이머랑 치매 올 확률이 확실히 줄어든다고. 특히 연세 있으신 분들은 진짜 나 기억이 왜 안 나지? 어이씨, 아 이거 뭐지 이거? 방금까지 내가 뭐 했지? 이렇게 시겁시겁 하지 마시고 운동하고 책 읽으라고. 그래야 뇌세포가 자라난대요. 호두나 이런 거 많이 먹고 고기도 좀 많이 드시고. 응? 보약 한첩 지어 먹을 돈 아끼게 된 거 아니냐고. 이거 하는 것만으로도 보약, 뇌, 운, 그래, 보약까지 먹고 하면 얼마나 좋아. 근데 먹으면 졸리니까 그게 문제지요. 두서없는 내용 여기까지 봐주셔서 정말 고마워요. 계속 이어갈 것처럼 내가 말은 하지만 더 이상 할 말이 없네. 뇌 욕망의 비밀을 풀다, 이 책에 좋은 내용들이 많이 나와 있어요. 뭐 판매에 대한 거라든가 고객에 대한 내용 뭐 여러 가지 나와 있는데, 저는 걷지 않고 책을 읽지 않으면은 그 멍게처럼 뇌를 갖다가 스스로 잡아먹진 않더라도 모래성처럼 다 갈가져 내려갈까봐 걱정되는 마음에 러닝머신도 좀 하고 책도 읽어보라고 잔소리 한번 해봤습니다. 멍게, 뇌, 그리고 유충 검색해봐. 나온다니까. 운동을 안 하면 더 이상 뇌가 필요 없다, 이렇게 느낄 수도 있대요. 그러니까 우리는 알츠하이머도 올 수 있고 치매도 올 수 있는 거야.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사회생활 잘하고 예의 발랐던 그대는 열랩외계인이 좋지 않더라도 좋아요? 좋아요? 감사합니다.